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작년 영업이익이 6조 5천억이라고 합니다. 15년 만에 최저치로 완전히 반도체 직격탄을 맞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 그동안 8만 전자까지 올라갔던 삼성전자 어디서 반등 나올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지금 시장에서 가장 잘 날아가고 있는 게 바로 뭡니까? 자, AI 관련주입니다. 2023년도에도 AI가 1월 달부터 날아가기 시작을 했어요. 자, 이번에 오픈 AI에서 나온 GPT 스토어. 자, 이제 AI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련주들이 엄청 급등을 하고 있는데 바로 이렇게 자이언트 스텝, 또 4x4, MP, 자, 이렇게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또 급등을 했어요. 전일에는 이스트 소프트, 또 폴라리스 오피스, 한글과 컴퓨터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지금 상승 추세를 내고 있죠. 자, 바로 이들 종목들이 순환매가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은 이제 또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자, 여기에 이렇게 제가 딱 리포트로 만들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게 벌써 3탄이에요. 3탄. 한꺼번에 모두 다 요 리포트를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는요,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쪽에다가 리포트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께 1, 2, 3탄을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2의 에코프로, 제2의 포스코홀딩스가 또 이 유망 섹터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거 꼭 읽어보시고 2024년에도 또 한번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를 봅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요렇게 무지막지하게 차트를 다 박살내면서 적당히 빠져서 어디서 반등이 나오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밀어버립니다. 그냥 막 줄기차게 밀어버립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뉴스가, 제가 삼성전자 뉴스를 절대 믿지 말라 그랬잖아요. 뭐만 믿으라 그랬어요? 차트하고 수급. 수급은 뭐예요? 외국인들이 파는지 사는지 요것만 봐라. 그렇게 지금 4년 차입니다. 4년이 지나서 이제 5년 차예요. 5년 차. 해가 5번 바뀌도록 제가 매일같이 떠들었어요. 또 맞았죠, 제 말이. 그죠? 삼성전자 뭐라 그랬어요? 방송에서 실적이 좋다 그랬어요. 그죠? 실적이 좋아서 앞으로 반도체가 좋으니까 엄청 올라간다. 그런 얘기를 갖다가 엄청 많이 했어요. 그렇죠? 근데 실적이 좋긴 뭐가 좋아요? 작년 1년 동안 영업이익이 다 번 게 6조 5천억이라고 합니다. 15년 만에 최저치고요. 그 다음에 4분기 영업이익이 2조 8천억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2022년에 비해서 2023년이 자, 전년 대비 85% 급감을 했고, 삼성전자 연말에 항상 성과급 잔치를 해서 예, 성과급 잔치를 해서 연봉이 5천인데 보너스 5천만 원 받아가지고 막 1억씩 받는다 그래가지고선 삼성전자 들어가야 된다 그러고 엄청나게 좋은데 올해 저 2023년 여태 예, 성과급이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15년 만에 최저치가 나오면서 박살이 났는데 외국인들은 다 알아요. 외국인들은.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샀다 팔았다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수급을 딱 보면은 지금요. 지금 요 수급에서 어떻게 나왔어요? 외국인들은 79,800원 올라갔을 때에까지는 사고요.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덜 사고 팝니다. 오늘 130만 주를 팔았어요. 기관은 계속 팔았어요. 기관은 계속 팔고 외국인은 사는 것보다 파는 숫자가 더 많았고, 그리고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개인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열심히 삽니다. 오늘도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는 걸 개인 투자자가 다 샀어요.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떨어지는데 결국은 8만 전자 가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리고 항상 전고점이 8만 전자 근처가 항상 어때요? 강력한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그 근처까지 딱 오니까 그 다음부터 이렇게 패대기를 치게 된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어디서 반등이 나올 것이냐. 그렇다면 항상요, 실적 발표를 하면은 삼성전자는 어떻게 됐어요? 떨어졌어요. 삼성전자는. 예. 실적이 최악이다 라고선 했을 때가 2022년 말에서 2023년 초였어요. 그래서 2023년 1년 동안 올랐습니다. 자, 2023년도 1월 달이 언제냐면은 여기에요. 1월 신정 지나고 1월 2일 날 최저점을 딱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올라요. 그죠? 보이죠? 차트에 보이는 대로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1년 동안을 거의 73,000원, 73,000원대를 돌파를 못하고 요렇게 횡보하다가 작년 12월 달에 요렇게 예, 쫙 하고 올라가지고 8만원 근처까지 딱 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각종 장밋빛 전망이 또 다 나오는 거예요. 실적이 좋을 거래. 근데 어때요? 아무도 못 맞췄잖아요. 실적이 좋을 거라며. 저는 뉴스를 잘 안 믿는다 그랬어요. 그냥 오로지 차트를 보고 주식은 뭐예요? 예측이 아니라 대응만이 살 길이다. 이거는 주식 교과서에 맨날 나오는 말이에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 예측을 신출귀몰하게 점쟁이 빤스처럼 잘 맞히는 그런 게 중요하다 이거잖아요. 이게 항상 맞냐고. 항상 틀렸잖아요. 맞추는 사람이 없어요. 그죠? 근데 단 하나는 있어요. 주가가요, 많이 떨어지잖아요. 예, 많이 떨어지면은 뭔 핑계를 대서라도 이렇게 또 올라요.
오르고 오르고 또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오르면 또 떨어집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떨어질 수도 없고요. 계속해서 오를 수도 없어요. 오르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오르고 이게 역사의 반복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 그렇다면 어디서 반등 나올지 차트상으로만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1차 지지라인 차트는 대응의 영역이에요. 대응의 영역. 잘 봐요. 73,000원대가 요렇게가 박스권이에요. 그죠? 요 박스권을 삼성전자가 6개월 동안 요 박스권 만들어 놓은 것을 딱 그 폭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잘 봐요, 여러분. 자, 요 보이죠? 요만큼 딱 그 자리가 어떻게 해요? 요 고점입니다. 요 고점. 요 고점이 이 높이, 올라간 높이하고 요 높이, 그죠? 요 높이하고 같아요. 이만큼, 이만큼이에요. 같은 겁니다. 이게 똑같습니다. 이게. 자, 그리고 나가지고 오늘 악재 터지니까 완전 박살났어요. 21선에서 원래 반등이 나와줘야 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실적이 나쁘다 그러니까 악재가 터지는 거에 있어서는 누구도 당할 자가 없어요. 악재가 없이 수급으로만 팔고 산다고 하면은 반등이 나올 자리에서 반등이 딱딱 나오게 되는데 악재가 터져버리면 이거는 모든 것을 갖다가 다 깨고 이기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단 이렇게 지금 차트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자, 반등이 나오는 자리가 어디냐면 2023년도에 계속해서 올라갈 때 어떻게 해서 올라왔어요? 여기가 1월 달이에요. 여기서부터 1월 달이 시작을 했고 2월 달부터 쭉 가가지고 12월 달 그리고 2024년도 1월 달이 여기에요. 근데 봐봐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앞으로 삼성전자가 진짜 올라갈 거냐 떨어질 거냐를 그걸 가늠하는 제일 중요한 얘기래요. 이게. 요게 23년이에요. 여기까지가 2022년이에요. 요 핑크색 선 보여요? 요거? 요게 뭐예요? 요게 중심선이에요. 중심선. 요 중심선이 이렇게 있어요. 중심선 밑으로 내려가면 중심선 위로 못 올라가죠. 그죠? 이렇게 중심선 밑으로 내려가면 요거는 하락 추세예요. 하락 추세. 그런 게 중심선 위로 슬슬슬 이렇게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올라오다가 떨어지면 중심선 맞고 반등 나오고 또 내려오다가 중심선 위니까 또 반등 나오고, 그죠? 또 내려오다가 중심선 딱 맞으니까 또 반등이 쫙 나오잖아요. 또 중심선 맞으니까 반등 또 나오죠. 중심선 맞으니까 또 나와. 계속해서 중심선을 안 깨고 상승 추세로 올라갑니다. 즉 항상 4년째 똑같은 얘기를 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중심선이다. 예.
요 중심선을 밑으로, 중심선보다 밑으로 깨져서 내려가면은 하락 추세로 바뀌는 거고요. 중심선 위로 이렇게 올라갔잖아, 이때부터. 그죠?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올라가니까 상승 추세로 바뀐다 이거예요. 상승 추세로 바뀐다. 결론입니다. 끝입니다. 이 얘기가. 네. 그러면은 이제 중심선은 무슨 역할을 해요? 강력한 요게 뭐가 됐어요? 그동안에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갖다가 했다. 그죠? 그러면 이게 지지 역할을 하고 저항 역할을 하니까 이번엔 이제 크게 봐요. 개판 치고선 지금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쫙 떨어지는데 중심선이 얼마에 있어요? 중심선이 여기가 얼마예요? 73,000원이에요. 73,000원. 아, 지난번 박스권 상단이 73,000원이었는데 중심선도 73,000원이네. 딱 맞죠? 강력한 지지라인이 여기에 딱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73,000원을 깨지 않고 73,000원에서 지지를 보인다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올 때 그나마 2024년이 좋아지겠지. 1, 4분기 발표가 이제 3월 달까지 하고 나서 4월 달에 발표가 나잖아요. 요때까지 4월 될 때까지 이 중심선을 깨면은 안 돼. 3개월 동안 깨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줘야만 다시 한번 8만 전자를 돌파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이제 삼성전자의 기로는 딱 하나, 73,000원을 깨냐 안 깨냐 요거다. 중심선을 깨냐 안 깨냐 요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요거를 갖다가 딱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73,000원에서 중측 중심선에서 반등이 딱 나올 때, 이때 이걸 지지할 때 이때 가장 중요한 거, 그게 뭐냐? 바로 외국인의 수급입니다. 외국인의 수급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또 말씀을 드리면 200만 주 최소한 3일 이상 연속해서 들어오든지 또 3일간 띄엄띄엄 들어오든지 어쨌든 3일 동안 200만 주 이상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면 지지를 보이고 이제 다시 반등이 나오겠구나 라는 것을 갖다가 딱 알 수 있다 이거예요. 요것만 나오는지 중심선하고 이제 딱 기억해요. 73,000원의 중심선, 외국인이 200만 주 3일 동안 요것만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요 현상이 또 나오면 다시 삼성전자는 살아납니다. 아셨죠? 자, 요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